얘를 눌러. 눌러서 얘를 풀러. 그라인더를 풀러서 얘가 이런 링이 하나 있는데 이 날 내경에 있는 4인치, 4.5인치 그라인더에 다 맞아. 이 링이 있으면. 얘를 빼고 얘를 그냥 바로 꽂으면 돼. 이런, 이게 누비 거거든? 누비 홀소거든? 얘를 그냥 바로 끼워서 꽉 조여졌다고. 꽉 조여지면 그냥 사용하면 돼. 구멍 뚫을 때. 구멍 뚫을 때 사용하면 되고, 뚫다 보면 너무 오랜 시간 사용하다 보면 열이 받아. 그러면 종이컵이라든가 물 뿌려가면서 구멍 뚫으면 잘 뚫리거든. 얘는 아답터가 필요 없는 거지. 이런 부속들이. 또 보조 부속품들이 필요가 없어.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. 얘 뒷면을 누르고 또 풀 때는 이렇게 풀면 되고. 이렇게 끝.